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이탈리아의 매혹적인 풍경 속으로 들어가 보세요. 고급 스포츠카가 멋진 페리를 타고 바다를 가르고 있는 모습은 여행의 시작을 알립니다. 이렇게 특별한 여행은 불가피하게 기대를 부풀리게 합니다. 이탈리아의 역사적 도시를 탐방하며 만나는 낡은 건물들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화려한 발코니와 독특한 아치형 창문은 여러분의 카메라 렌즈를 사로잡을 것입니다. 이곳에서 과거의 이야기에 빠져들어 보세요. 숨막히는 해안을 따라 펼쳐진 이탈리아의 경치는 여러분의 발걸음을 멈추게 할 것입니다. 푸른 바다와 웅장한 절벽은 이탈리아 여행의 마침표를 찍는 환상적인 장관을 선사합니다. 아름다움에 푹 빠져보세요. 산레모의 호텔은 편안한 휴식과 다양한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합니다. 스파, 마사지, 각종 레스토랑과 바, 스포츠 활동 등으로 여행의 즐거움을 더해줄 완벽한 장소입니다. 베스트웨스턴 호텔 나지오날레는 편안한 휴식을 위한 다양한 객실 옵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침대와 현대적인 인테리어가 어우러진 객실에서 신선한 커피 한 잔과 함께 여유로운 아침을 시작해보세요. 각 객실에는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어 언제든지 인터넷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숙소는 산레모의 중심부에 위치하여 여행객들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해변이 가까이에 있어 여름철 해양 스포츠와 같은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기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까운 거리에는 멋진 레스토랑과 카페들이 있어 미식을 즐기기도 좋은 위치입니다. 호텔 내 다양한 편의시설이 고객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룸서비스와 세탁 서비스를 통해 편안한 숙소에서의 휴식을 더욱 즐길 수 있으며 사우나와 스파에서 여행의 피로를 풀며 재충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베스트웨스턴 호텔 나지오날레는 아침 뷔페부터 정통 이탈리아 요리까지 다양한 다이닝 옵션을 제공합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지역 식재료를 활용한 맛있는 식사를 경험할 수 있으며 여유로운 커피숍에서 간단한 간식과 함께 한 잔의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산레모의 그랜드 호텔 드 론드레스는 훌륭한 서비스와 편안한 숙박을 제공합니다. 가족여행에 적합하고 다양한 오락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특별한 휴식을 원하는 여행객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그랜드 호텔 드 론드레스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자랑합니다. 더블룸부터 스위트룸까지 각 객실은 세련된 인테리어와 현대적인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바다 전망이 있는 객실에서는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사 점 영 성급 호텔은 산레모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 모든 관광 명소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호텔 내부는 고급스럽고 아늑하며 독특한 이탈리아 정원과 주어진 공간에서 여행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완벽한 곳입니다. 그랜드 호텔 드 론드레스는 편안함과 즐거움을 위해 폭넓은 시설을 제공합니다. 야외 수영장, 골프 코스와 게임룸, 그리고 무료 와이파이 등을 통해 모든 손님이 다양한 오락을 즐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정통 이탈리아 요리부터 국제 요리까지 다채로운 메뉴를 제공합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에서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으며 객실 내 식사 서비스도 가능해 편안한 공간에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머무는 동안 바르 비첸자와 같은 인근 레스토랑에서 현지 음식을 맛보고 쇼핑의 즐거움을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산레모의 독특한 관광 명소도 쉽게 탐험할 수 있어 이곳에서의 특별한 경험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산레모의 아름다운 해변가에 위치한 호텔 솔레 마레는 편안하고 아늑한 숙소로 가족과 함께하는 여행에 최적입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훌륭한 다이닝 경험을 제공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산레모의 아름다운 해안에 위치한 호텔 솔레 마레는 편안하고 아늑한 숙소를 제공합니다. 삼성급 호텔로 가족 여행객을 위한 무료 숙박 정책까지 마련되어 있어 어린 자녀와 함께하는 여행에서도 부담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저녁 노을을 바라보며 특별한 추억을 만끽하세요. 호텔 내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로는 아늑한 바와 공유 라운지가 있습니다. 다양한 칵테일과 현지 와인을 즐기며 친구들과 소통할 수 있는 편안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의 피로를 잊게 해줍니다. 또 최신 영화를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보세요. 호텔 솔레 마레의 레스토랑에서는 이탈리아 전통 요리부터 현대적인 퓨전 요리까지 다양한 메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바다 경치를 감상하며 즐기는 저녁 식사는 잊지 못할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신선한 재료로 만든 요리와 멋진 분위기를 만나보세요.